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정국의 생일입니다. 또한 한국 최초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핫 100 차트의 1위를 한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와우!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또한 정국의 생일이기까지 하니 너무 좋네요. 자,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국이 강렬한 퍼포먼스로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30일 오전 9시 2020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다이너마이트 무대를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이날 정국은 다이너마이트 무대 도입 파트를 맡아 독보적인 라이브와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정국은 섬세하게 포인트를 잘 살린 감각적인 춤선과 여유있게 윙크를 날리는 표정 연기 등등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레트로 감성이 묻어나는 완벽한 수트핏과 꽃미남 비주얼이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성숙한 남성미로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는데요. 현대 라이프스타일 인스타 스토리에는 지난 31일 아이오닉 I'm on it이라는 글귀와 함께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중 정국은 손에 재킷을 든 채 카메라를 지그시 바라보며 시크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정국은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고 댄디하면서도 모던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정국은 높은 콧대 날렵한 턱선의 조각 미남 면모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정국의 생일을 맞아 세계 각국의 팬들의 기부 릴레이도 의미를 더하고 있는데요. 정국의 아시아 팬베이스 정국 아시아는 아시아 여러 국가의 팬베이스들과 함께 전정국의 이름으로 기부를 했다고 지난 31일 공식 계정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정국 아시아는 골든 얼라이언스 필리핀 팬베이스와 어린이, 청소년, 시민사회단체 글로벌 인펜시아의 정국 아랍 팬베이스와 어린이들을 후원하는 호주 기독교 재단 월드비전 오스트레일리아, 사우디아라비아 고아 돌봄단체 정국 싱가포르 팬베이스와 캄보디아 어린이 기금 캄보디안 칠드런스 펀드에 전정국의 이름으로 기부를 했다고 인증을 했습니다. 또한 정국의 오만, 일본 팬베이스와 영국 적십자사, 브리티시 레드크로스의 정국 아프리카 팬베이스와 여성 건강, 존엄성 관련 단체, 정국 말레이시아 팀 팬베이스와 세계자연기금 WWF, 정국 카타르 팬베이스와 어린이 자선단체에 정국의 이름으로 기부했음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정국의 유럽 팬베이스도 아동복지재단 세이브 더 칠드런, 정국 페루 팬베이스는 페루 우아누코의 의료시설, 정국 팀 팬베이스는 여성 법률단체, 정국 멕시코 팬베이스는 유니세프에, 해외 팬 계정인 정국 타임즈는 인권재단, 지안 파운데이션에 정국의 이름으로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1일 동물자유연대 공식 트위터 계정은 정국의 팬클럽인 정국 USA가 후원했다고도 전했으며 1일 국내 세이브 더 칠드런 공식 계정은 정국 해외 팬클럽 연합 골든 유니온이 코로나19로 어려운 국내 저소득층 가정에 기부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정국의 24번째 생일을 맞아 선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팬들이 기부와 나눔으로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되돌아보고 나눔을 실천해 더욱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특별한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요. 정국의 팬계정인 청년 전정국은 9월 1일자 일간스포츠 지면에 전면 광고를 게재하며 정국의 생일을 축하해줬습니다. 정국은 97년 9월 1일생으로 그의 팬덤인 청년 전정국은 오로지 정국만을 위한 특별한 서포트를 기획하다가 국내 최고의 일간지인 일간스포츠에 전면 광고를 싣기로 했습니다. 이번 광고에서 청년 전정국 측에서는 정국의 활동사진과 함께 그에게 보내는 생일 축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For your youth라는 문구를 크게 넣은 뒤에 역동적인 움직임에도 중심을 잃지 않은 정확한 전달력, 예술의 경지임이 틀림없다. 넘치는 에너지와 부드러움이 조화된 그의 안무와 맑고 청량한 음색에 나오는 호소력 짙은 보이스, 믿을 수 없을 만큼 훌륭한 완벽의 증명, 전정국이라는 글을 덧붙이며 정국의 매력을 전 국민에게 알린 것인데요. 또한 Happy Birthday to BTS 정국이라는 축하 메시지도 빠뜨리지 않으며 전 세계 팬들과 함께 정국의 생일을 축하하고픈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청년 전정국은 세계 각국에서 수없이 쏟아지는 생일 축하 서포트 중에 직접적인 방문을 하지 않고도 국내 각 지역과 전 세계 팬들이 함께 방탄소년단 정국의 24번째 생일을 축하하며 직접 함께 응원이 가능한 신문 지면 광고를 선택했습니다. 신문은 시대의 기록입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대다수가 신문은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했지만 신문은 과거를 기억하며 오늘날의 이야기는 시민들의 중요한 정보 전달 수단으로서 앞으로도 더 빛날 방탄소년단 정국의 오늘을 기록될 수 있다는 의미도 가집니다. 라며 광고를 게재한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어 매일 매번 세계 최초, 최고, 최다의 기록을 쏟아내며 연일 뉴스의 중심에 있지만 생일이라는 탄생의 축하를 연령대에 구애받지 않는 신문에 게재하면서 더욱 폭넓은 사랑과 지지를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와, 정말 멋진 말이네요. 마지막으로 청년 전정국 측에서는 메인 보컬리스트, 리드 댄스, 서브 래퍼 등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는 아티스트로서 황금막내라는 별명이 있듯이 국내 지역, 세계 여러 나라에 특정하지 않은 보다 폭넓은 사랑과 지지를 직접 할 수 있는 매체 중에 특정 또는 불특정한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매스 커뮤니케이션의 일종으로 더욱 자유로운 구매가 가능한 장점이 선택하게 된 이유라며 방탄소년단 정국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그를 서포트해주길 바라는 마음을 함께 전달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전 세계의 아미들도 정국의 생일인 오늘 축하 세례가 이어졌는데요. 정국이 생일을 맞은 오늘 1일 자정 트위터에는 전 세계 아미들의 뜨거운 축하 행렬이 이어지면서 월드와이드 트렌드에 정국데이가 1위까지 올랐습니다. 이후에 정국이의 빛나는 24번째 여름, Happy birthday 정국, 정국이, 전정국 등의 해시태그도 연이어 올랐습니다. 한국 트렌드에서도 정국이의 빛나는 24번째 여름 1위를 비롯해 정국데이, 정무행알, 우리 정국이 등의 생일 축하 해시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미국, 영국, 일본 등 약 96개 국가 트렌드에서도 정국데이, Happy birthday JK 등이 연이어 올라오며 전 세계에서 정국의 생일 축하로 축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아미들은 정국아 가장 행복한 생일 보내, 정국아 발걸음 하나하나 맞추어가며 평생 함께하자, 정국아 태어나줘서 고마워, 소중한 정국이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 세상 모든 반짝임이 너의 앞길에도 가득하길 기도해, 9월 첫날 소중한 선물처럼 와줘서 고마워요, 하고 싶을 때까지 노래해줘, 난 항상 응원할게, 사랑해 보라해 등의 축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해운대에서 정국의 생일을 맞이해 불꽃놀이 서포트가 있기도 했습니다. 역시 정국의 인기 엄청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생일을 축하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